안녕하세요. 홍프로 스포츠입니다. 적중하신 가족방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홍프로 가족방에서 모든 경기 언오버 및 핸디캡 최종 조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 높은 홍프로 가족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해외 축구 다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발베이크 대 즈볼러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발베이크는 지난 라운드에서 시타르트에 패했다. 선발 스트라이커로 나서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의 공격을 이끈 자와다가 멀티골을 터뜨렸지만 원정에서 다시 한번 승점 추가에 실패했다. 그래도 최근 네 경기에서 모두 골맛을 보며 초반에 극심했던 골 가뭄을 벗어던졌다. 로메라투와 야신 등이 중원에서 공격 전개를 잘하고 있고 마가렛의 돌파도 위력적이다. 이어서 즈볼러는 빌럼에 패하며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그래도 최근 다섯 경기에서 두 차례 클린시트를 비롯해 탄탄한 수비력으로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다. 가르시아와 시몬 반더 미안 등이 최종 수비로 나서는데 어떤 팀을 상대로도 뒷공간을 잘 허용하지 않았다. 단 안정적인 잔류권 순위 유지를 위해서는 딜런 반테와 은바여 등이 확실한 마무리를 해야 한다. 발베이크는 중앙에 나서는 야신이 공격 상황에서 팀의 라인을 적극적으로 올리며 기회를 만들고 있다. 또 홈의 이점을 안고 나설 수 있는 이번 경기다. 그러나 엘 아조우지가 구십 분 내내 상대의 공세를 저지하며 최종 수비를 보호할 것이고 시몬이 수비의 중심을 잡을 즈볼레 상대로 승점 한 점 추가에 만족해야 할 것이다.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로 바이에른 뮌헨 대 라이프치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뮌헨은 지난 라운드에서 마인츠에 패했다. 리그 개막 이후 무패를 달리며 선두를 질주 중이었는데 사 년간 삼 패를 안겼던 마인츠 원정에서 또다시 패했다. 르로이 사네가 한 골을 터뜨렸고 경기 주도권을 내주진 않았지만 한국 대표팀 주전 이선 공격수인 이재성을 막지 못했다. 노이어와 해리케인이 부상 등으로 빠진 최근 위기의 여파가 컸다. 때문에 이번 라운드 홈경기에서 라이벌을 잡으며 분위기를 전환해야 한다. 이어서 라이프치히는 호펜하임과 볼프스 등에 연패하며 리그 순위가 추락했었다. 그러나 포칼컵에서 당시 이 위였던 프랑크푸르트를 잡으며 반등에 성공했고 리그에서도 연승으로 분위기를 바꿨다. 팀의 공격을 책임지는 네덜란드 팀의 윙어 사비 시몬스가 부상으로 이탈한 이후 어려운 상황이 이어졌는데 오펜다와 세스코가 시몬스의 공백을 메웠다. 또 바움가르트너와 누사 등이 측면에서 팀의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있다. 라이프치히는 안토니오 누사와 바움가르트너 등이 시몬스의 공백을 메우며 오펜다의 뒤를 잘 지원 중이다. 그러나 캄플과 슐라거의 중원으로는 킴미히와 무시알라, 고레츠카 등 독일 국대 중원이 그대로 나올 뮌헨의 공세를 저지하기 어렵다. 올리세와 사네, 무시알라와 마티스 텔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인 침투로 기회를 노릴 뮌헨이 승리하고 마인츠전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날 것이다.
바이에른뮌헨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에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엘라스 베로나 대 에이씨 밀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로나는 지난 라운드에서 파르마를 잡고 연패를 끊어냈다. 엠폴리전 사실점 패배를 당하는 등 사연패로 강등권 언저리까지 추락한 상황이었기에 매우 의미가 있는 승리였다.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아민사르와 벤치에서 교체로 들어온 모스케라 등의 골이 터졌다. 그러나 불안한 수비 문제가 다시 한번 불거졌는데 멀티 실점하며 최근 네 경기에서 열두 골을 허용했다. 이어서 밀란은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제노아의 끈질긴 수비적 저항 속에 승점 한 점 추가에 그쳤다. 풀리시치가 결장하긴 했지만 팀이 기대하는 리베랄리가 이선의 중앙에 나서 레앙과 함께 공격을 주도했는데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 때문에 선두권과 격차를 좁히지 못했고 이 경기 승리가 간절하다. 밀란은 풀리시치와 로프터스치크 등이 부상으로 빠지긴 했지만 추쿠에제와 유수프 포파나 등이 충분히 공백을 메울 수 있고 모라타도 언제든 출격이 가능하다. 베로나가 홈에서 승리를 위해 공격적으로 나서겠지만 레인더스와 포파나가 경기의 중심을 잡아줄 것이고 아브라함과 모라타가 문전 앞에서 확실하게 해결할 밀란이 승리할 것이다. 에이씨 밀란 승리를 추천합니다. 네 번째로 루턴타운 대 더비 카운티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루턴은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연승 중이던 블랙번에 패했다. 전반에 선제 두 골을 내주며 끌려간 경기에서 후반 초반 분위기를 지배하며 추격골을 노렸는데 교체로 들어온 리암 월시의 퇴장으로 인해 모멘텀을 유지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강등권과 별 격차 없는 십구 위로 처졌고 이번 라운드 승점 추가가 간절하다. 팀의 공격 상황을 책임지는 칼튼 모리스와 아데바요를 앞세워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이어서 더비 카운티는 포츠머스를 완파하고 순위를 끌어올렸다. 그 경기에서 패했다면 강등권의 승점 네 점 차로 추격당할 수 있었는데 많은 골을 폭발했다. 엘란 카신과 아담스 등 척추 라인의 중심 선수들이 공수에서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였고 윌슨이 측면 돌파로 기회를 만들었다. 단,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패하지 않는데 중점을 둘 것이다. 연패를 당한 원정과 달리 홈에서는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 루턴이기에 홈 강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더비가 시즌 내내 원정 경기력이 떨어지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나란히 리그 다섯 골을 기록 중인 모리스와 엘리야 아데바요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것이고 클락과 톰 크라우스 등이 중원에서 지원할 루턴이 승리할 것이다. 루턴타운 승리를 추천합니다. 영상은 잘 보고 계신가요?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 공유받아보실 수 있는 가족방 입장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채팅 참여하기 후 메시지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나가기 하시면 가족방 입장시켜드릴 수 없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로 지로나 대 바야돌리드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로나는 연패를 당하며 십 위로 떨어졌다. 헤타페와 에스파뇰 등을 연파하며 칠 위권으로 올라왔었는데 레알과 마요르카 등에 연패했다. 챔스 리버풀 전까지 하면 최근 삼 연패 중으로 분위기가 추락했다. 그래도 스케줄 난이도가 높았을 뿐 경기력 자체가 떨어진 건 아니다. 에레라를 제외한 핵심 로테이션 자원들도 모두 돌아왔고 단주마와 브리안 힐, 스투아니 등 해결을 기대할 선수들도 차고 넘친다. 이어서 바야돌리드는 지난 주말 경기에서 발렌시아를 잡고 연패를 벗어났다. 나란히 최하위권 순위에 위치한 팀 간의 대결이었기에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는데 홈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었다. 풀타임을 소화하며 공수의 중심을 잡은 아누아르의 활약이 돋보였다. 그러나 그 경기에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해주는 후안미가 퇴장당하며 리그 징계에 들어갔기에 교체 카드 중 기대할 만한 선수는 마치스에 불과하다. 바야돌리드가 무리하게 공격에 기여를 올리진 않을 것이다. 유라치와 아누아르 등이 중원에서 수비 보호에 집중하며 지로나의 공세를 저지하려 하겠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긴 어렵다. 반더 비크와 로메우가 안정적인 볼점유로 공격 포제션을 늘릴 것이고 브리안 힐과 단주마 등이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상대의 수비를 교란할 지로나가 승리할 것이다. 지로나 승리를 추천합니다.